배경에 빠졌다. 종영한 국민 드라마 해품달 식구들도 만나서 수다 수다. 해품달의 김수현, 샐러리맨 초한지.
다 제가 좋아하는 후배들이어서 누가 받아도 좋을 것 같고, 근데 그중에 특히 이렇게 마음속으로 응원하는 후배가 있는데 꼭 받았으면 좋겠네요.
하이원 백상예술대상 티비부문 남자 최우수 연기상 엠비씨 해를 품은 달 김수현 씨 축하합니다.
우리 정보석 씨가 말씀하신 후배가 김수현 씨였나요?
김수현 씨 맞다네요. 축하해요, 김수현 씨.
그래요?
응.
테이블, 그쵸? 자이언트.
아주 음.
네.
제가 선배님을 이천십 년도에 드라마 자이언트에서 제 상대역으로 만나게 돼서 그때 제가 선배님께 굉장히 많이 배워서요.
반면 너무 큰 상에 감격해 울컥한 김수현. 나란히 신인상 후보로 나선 해품달의 어린 환과 연우, 여진구와 김유정.
안녕하세요.
신인 감독상의 시상자로도 나섰는데 슈트와 블랙 원피스 때문인지 다른 때와 달리 유난히 성숙해 보인다. 부쩍 어른이 돼버린 느낌.
발표 딱 끝나면 시상 부분 하나니까 바로 반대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돼요.
트로피 옆에서 더 빛나는 아역스타 여진구와 김유정. 무대 위에서 재치 넘치는 귀여운 멘트로 관중석에 큰 웃음을 주기도 했는데 자신도 모르게 흐뭇한 아빠 미소를 짓는 김수현.
시상을, 시상을 하게 돼가지고요. 굉장히 아까 무대를 봤는데 좀 떨리기도 하는데 그래도 뿌듯합니다.
축하의 말 한마디 해주세요.
어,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다음에 같이 한번 뭐 작품도 하거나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스타만큼이나 빛나는 트로피 받고 앞으로도 좋은 활동 기대할게요. 이천십이 년 백상예술대상 수상자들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좋은 작품으로 다시 만나뵙길. 백상예술대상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쭉. 보자. 해처럼 뜬 스타 배우 김수현.
제가 꼭 누가 받았으면 좋겠다는 후배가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후배인데.
해를 품은 달 김수현 씨 축하합니다.
이혼아리의 주인공 김수현이 티비 부문 최우수 남자 연기상을 수상했는데 호명 당시 의연한 모습으로 시상대. 하지만 김수현은 결국
예, 지금 이 순간이 어, 진심으로 감사하기도 하고요. 또 진심으로 부끄럽기도 합니다. 아주, 아주 큰 숙제를 받은 것 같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눈물을 머금은 배우 김수현의 의미심장한 수상소감.